오, D110 님봇. 자, 제가 구입한 제품은 바로 스마트 라벨 프린터입니다. 님봇 D110이라는 모델이고요. 간단하게 보시면 라벨 프린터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라벨 paper roll이 있다고 하는데 아마 이 안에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Type-C 케이블, 그리고 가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중요한 거는 무게는 140g 밖에 안 돼요. 그리고 충전을 할 수 있는 시간은 한 5시간 정도 걸리고 배터리 용량은 1500mAh입니다. 인쇄 스펙은 뭐 203 dpi, 그리고 이 라벨 프린터의 용지의 폭이 1.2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 라벨 프린터인데요. 이렇게 브랜드명이 써 있고요. 아마 여기가 라벨지가 나오는 출력부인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충전을 할 수 있는 USB-C 타입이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제 오픈 스위치를 살짝 내리고 뚜껑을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라벨지가 지나가서 마찰이 가해지는 그런 고무 롤러가 있고요. 이거는 센서 같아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라벨지네요. 이 앞에 부분을 뜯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되는 것이 아닌가. 전원을 켜주기 전에 미리 한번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뜨죠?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한 78메가 됩니다. 열기, 동의, 건너뛰기. 우선은 켜볼게요. Long press. 어우, 예쁜데요? 조명이. 연결 가능한 기기에 이게 뜨죠? 클릭을 하겠습니다. 등록을 하면은 프린터 현재 라벨지 사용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고, 라벨지 고르기? 어쨌든 지금 기본으로 쓰고 있는 라벨지가 30에 15mm의 라벨지입니다. 바꾸다. 그러니까 이 프린터 규격에서 지원 가능한 라벨이라면은 종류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기본으로 삽입된 라벨지를 쓸 거기 때문에 제가 한번 선택할 것이 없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로그인? 아, 뭐 로그인하는 게 있네요. 새로 만들기. 편집하려면 두 번 클릭하세요. 아, 여기다가 글을 쓰는 것 같습니다. 지우고, 뭐 예를 들어서 추가, 아, 텍스트, 뭐 REAL STUFF 쳐주고 완성, 크기 크기 조정해주고 가운데 맞춤, 뭐 아래로 좀 내려와야 된다 싶으면 이렇게 해주고, 폰트도 정할 수 있죠. 한글 폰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동신문 배민일지로 한번 쳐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고, 뭐 정렬, 이쪽에는 정렬에 대한 기능이 다 모아져 있네요. 살짝 내려가는 거 미세하게 이동할 수 있고, 미러링, 미러링은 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하나의 라벨지에 좀 더 절약적으로 이렇게 표시가 될 수 있게도 할 수 있겠네요. 미러링 필요 없으니까 다시 편하게 가운데 정렬할 겁니다. 스타일, 뭐 콘텐츠 뭐 이런 거 있는데, 콘텐츠에는 뭐 엑셀 불러오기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REAL STUFF에서 한번 뽑아볼게요. 출력 어떻게 하는 거야? 프린터. 자, 해볼까요? 프린트 농도 2로 해볼게요. 프린트! 어? 뭐야? 뭐죠? 아무래도 뭐지? 이 아래쪽에서 인쇄가 되는 것 같아요. 당연히 이렇게 꽂는 건 줄 아는데 이쪽으로 꽂는 걸까요? 한번 해볼게요. 다시. 다시 한번 도전해봐야겠어요. 근데 왠지 맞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자, 프린트 가봅니다. 헐. 다시. 오, 좀 찢어야 되는가 본데. 오케이. 처음에는 이걸 센서가 제대로 인식해가지고 위치를 못 잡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세 번째 장부터는 제대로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우선은 유광 라벨입니다. 물이 묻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물을 살짝 묻혀봐가지고 한번 문질러 볼게요. 진짜 문제가 없는가? 물을 묻혀도 번지지가 않습니다. 좋네요, 진짜. 그러니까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글씨도 쓸 수 있고, 뭐 이미지 같은 거, 이미지? 뭐 이렇게 그림을 넣을 수 있는데, 제가 뭐 저작권 때문에 뭐 알리익스프레스가 한번 넣어볼게요. 아, 그쵸. 색깔은 나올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 그림을 불러올 수 있고, 얘는 좀 줄여볼게. 이렇게 요소 추가, 여기에다가 뭐 바코드, 오, 바코드도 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바코드 번호를 뭐 이렇게 넣으면은 요거에 맞춰서 바코드가 완성이 된다. 뭐 비용적으로 괜찮으면은 물류센터에서든 라벨지 출력하는 업무에 좀 활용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지원을 해요, 진짜. 뭐 QR코드도 가능하고, 시간표. 이런 상태에서 프린트 한번 해볼게요. 프린터를 오, 죽이네요. 여러 곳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진짜 그런 바코드 라벨을 인쇄할 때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일반 뭐 이름 주기 같은 것들을 부착할 때 아주 간편하게 인쇄할 수 있잖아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이가 이게 방수가 되는 재질의 종이어가지고 이 인쇄 글자가 뭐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날아가지도 않을 것 같고요. 아무튼 진짜 이 가격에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가정이든 사무실이든 굉장히 컴팩트하기 때문에 하나씩 구비해 놓고 사용하기에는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뜯는 거죠. 근데 바코드가 인식을 할까? 뭐 인식 하나 봐야겠네요. 자, 그럼 예를 들면 한 가지만 더 해보죠. QR코드. 우선은 기존 거 다 지워버리고 QR코드. 요게 숫자가 아니라 이 QR코드가 지원이 된다는 것은 이렇게 링크 주소를 넣으면은 이 QR코드로 만들어진다는 거거든요. 한 번 더 뽑아볼게요, 이거. 자, 프린트 한번 해볼게요. 프린트. QR코드 만들어졌고, 과연 이 QR코드가 인식이 될 만한 수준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봐보세요. 인식이 되는데 문제가 없네요. QR코드도 이렇게 간편하게 인쇄할 수 있고 활용 범위가 굉장히 넓은 그런 제품 같습니다. 진짜 이 가격에 이 정도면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오, 좋아요.